네, 오늘은 사회 두 번째 공부 시간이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우리 고장의 모습 일 단원의 두 번째 공부 시간을 가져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사회교과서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필기도구와 그리고 색칠도구, 또 학습방에 있는 인쇄된 학습지가 필요합니다. 준비해 주세요. 자, 먼저 교과서 십삼 쪽을 펼쳐주세요. 십삼 쪽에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려보는 어, 서윤이와 반 친구들의 모습이 나타나져 있습니다. 서윤이와 반 친구들은 함께 우리 고장의 장소 알림판을 만들고 있는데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방법을 살펴볼게요. 원래는 우리도 등교 계약을 했다면 이 방법에 맞추어서 장소 알림판을 만들어 보았을 텐데 직접 하지 못하니까 교과서로 대신 살펴보기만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친구들과 우리 고장의 여러 장소를 떠올려서 이야기해 보고요. 또, 어, 친구들에게 자기가 떠오른 장소 또는 경험한 장소에 대해서, 어, 발표하고요. 느낌도 함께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런 뒤에 친구들과 함께 우리 고장의 장소 카드를 각각 역할을 나누어 만들고 또 이것을 함께 모아서 붙이면 짜잔! 알림판이 되는 거예요. 장소 알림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서윤이와 친구들이 만든 장소 알림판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교과서 십사 쪽을 펼쳐주세요. 자, 서윤이와 친구들은 우리 고장의 장소 알림판을 만들어서 여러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먼저 남학생 형석이를 살펴보면 자기는 공원에 갔었대요. 우리 가족이 산책이나 운동을 하러 가는 곳입니다. 라고, 어, 설명을 달아놓고 그림을 그렸죠. 또 놀이터에 대해서도 써놓았습니다. 친구들과 놀이기구를 타고 술래잡기도 하며 재미있게 노는 곳이래요. 그림도 멋지죠? 자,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점. 장소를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면 나타낸 친구의 생각이나 느낌을 잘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그림을 그림으로써 느낌을 친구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거죠. 아래쪽에 두 개의 그림은 그림이 아닌 사진이죠. 슈퍼마켓과 버스터미널입니다. 자, 이건 사진인데, 어, 장소를 찍은 사진은 장소의 모습을 실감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아, 맞아. 여기 이런 모습이었어 라고 바로 떠올려 볼 수 있겠죠.
교과서 십오 쪽을 이번엔 펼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는 각자 생각하는 우리 고장의 모습을 이제 직접 본격적으로 그려야 할 텐데요. 어, 한 친구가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려야 할까? 자, 우리 고장에 있는 장소를 모두 다 그리는 거야? 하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아니야, 다 그릴 필요는 없어 라고 대답하죠. 그럼 어떤 장소를 중심으로 그릴 거야? 하고 중심으로 그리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어떤 장소를 중심, 기준으로 삼아서 그 주변을 그린다는 건데요. 또는 그것에 대해서 그린다는 건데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우, 내가 잘 아는 장소를 그릴 거야. 내가 잘 알아야 잘 그릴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나는 마천초등학교를 잘 안다면 그 장소에 대해서 그리는 거죠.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장소를 그릴 수도 있겠죠. 공원이나 놀이터, 슈퍼마켓 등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곳은 좋아하니까 그릴 때 기분이 좋을 거예요. 또 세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장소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어느 키즈 카페를 가보았더니 너무 좋아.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그러면 그 장소를 그릴 수도 있죠. 이렇게 각각 다른데요. 여러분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소를 중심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이 어떻게 그렸는지 예시 그림을 볼게요. 교과서 십육과 십칠 쪽을 펼쳐주세요. 자, 서윤이와 친구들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소를 중심으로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먼저 형석이 보니까 오, 내가 잘 아는 장소, 바로 우리 초등학교야. 초등학교에 대해서 또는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내가 등교 하교하는 길에 대해서 잘 아니까 거길 그릴 거야 해서 그 근처를 그렸습니다. 여러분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지아의 경우에는 오, 내가 좋아하는 장소만 쏙쏙 골라서 그려야지. 내가 좋아하는 장소들만 그렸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장소를 그리는 건 즐겁잖아요. 서윤이의 경우에는 아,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여기가 새롭게 바뀌었어. 나 여기 그려볼래? 이런 마음이 들었나 봐요. 새롭게 달라진 장소를 그려도 됩니다. 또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자랑스럽고 좋은 장소를 골라 그려도 되는 겁니다. 희철이는 이렇게 그렸네요. 방법은 사실 이 네 가지 말고도 다양하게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요. 학습방에 있는 학습지 준비해 주세요.
학습지를 인쇄할 수 없는 경우에는 종합장 있죠. 종합장을 꺼내서 어, 빈 곳을 찾아서 이렇게 넘겨주시고 맨 위에다 오늘의 날짜와 과목명을 쓰시고요. 사회 이렇게 써야 하고요. 학습지의 제목을 쓴 뒤 여기서 제목이란 파란색 부분이죠. 내가 생각하는 우리 고장의 모습 그려보기입니다. 이걸 쓴 뒤에 선생님이 보여주는 이 학습지 부분을 필기해서 어, 나타낸 뒤에 그 안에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 자, 종합장에 쓰는 방법을 예시로 보여줍니다. 자, 사월 이십일일 화요일 공부한 날짜, 과목 사회, 그리고 제목, 내가 생각하는 우리 고장의 모습 그려보기 딱 쓴 다음에 그 밑에다가 학습지의 양식을 필기해 보는 거예요. 요렇게 해놓고서는 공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학습지에다 해도 되고 종합장에다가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이 좋은 방법으로 공부해 봅니다. 자, 먼저 어떤 장소를 나타내고 싶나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본 뒤에 학습지의 빈칸에 써보세요. 예를 들면 선생님은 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장소를 그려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장소를 나타낼지 종류를 쓰는 겁니다. 아니면 어, 내가 어, 좋아하는 장소라고 써도 되고요. 내가 매일 가는 장소도 되고, 내가 가족과 함께 했던 추억이 있는 장소, 뭐 이런 것도 다 되는 거예요. 어떤 장소인지 성격을 써주세요. 시간이 필요하면 영상 멈추고 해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나타내고 싶은 장소와 그 까닭을 쓰는 거예요. 선생님은 여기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장소라고 했으니까 그 장소들이 뭐뭐뭔지를 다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선생님은 우리 집, 우리 학교, 동네 시장, 놀이터가 좋아요. 왜? 좋아하는 사람들을 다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네 가지를 다 쓰는 거예요. 만일 자기는 두 개밖에 없다. 그러면 두 줄만 채워도 됩니다. 세 개다. 세 줄만 채우세요. 그리고 그 옆에 까닭을 써야 돼요. 어, 우리 집이 만약에 나타내고 싶은 장소라면 우리 가족을 만나니까, 우리 가족을 좋아하니까 라고 쓰면 되고요. 우리 학교라고 했다면 선생님과 친구들을 좋아하니까, 또는 코로나십구로 못 가서 너무 가고 싶으니까, 이런 식으로 까닭을 써주는 겁니다. 각각 다 까닭을 써주세요. 시간이 필요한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쓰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우리 고장의 모습을 위에 여러분이 썼던 것처럼 위에 여러분이 썼던 것에 기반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여기 선생님은 내가 좋아하는 곳, 우리 집, 우리 학교, 동네 시장, 놀이터라고 했으니까 이 네 가지가 들어가게끔 그리는데요. 네 가지 건물만 그려도 되고 길까지 표시해도 되고요. 주변을 좀 그려서 나무나 뭐 여러 가지 자연환경도 함께 그려도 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방법으로 그리시고 다 그린 후에는 맨 밑에 생각하거나 느낀 점도 간단히 써주세요. 한두 줄로 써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오늘 큰 공부가 끝나는데요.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들은 차근차근 천천히 공부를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린 그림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교과서 십팔 쪽부터 이십이 쪽까지 공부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